와, 어? 야, 근데 이번엔 다 좋은데 왠지? 저 다 메가일 것 같고 기가스라. 어? 토게키스다. 에이, 야, 뭐야 이게. 어, 뭐 써먹지도 못하게. 무장조. 독제트 무장조? 얘, 얘는 더 문제 있는 것 같은데요? 레지스트, 불카모스, 테라키온. 따다단, 따다다다다단. No. 아니 지금 게스트 고르는 것부터 지금 골치야. 도대체 뭔 생각으로 토게키스가 이렇게 나온 거지? 테라키온은 골라야 될 것 같고요. 아, 무장조 이거 아닌데? 라고 해도 어쩔 수 없어. 바꿨다고요? 바뀔까 그럼 바로? 일단 내 포켓몬 골랐다 올까 그럼? 야, 마기라스 나이티! 공격과 에이치피, 음, 용감이네? 스피드를 굳이 깐 형태네요? 그거 뭐 말곤 괜찮네.
모래날림으로 날씨도 지울 수 있기 때문에 메가, 아니 뭐냐, 마기라스 좋아요. 레지기가스는 일단 슬로우 스타트에서 좀 하자가 있는데 먹다 남은 음식이 전기자석파 이상한 빛으로 뭐 시간을 끄는, 일단 끌고서 스톤 샤워 탁 쳐서 떨구기 쓰는 뭐 그런 건데 그렇다고 해도 글쎄. 엘레이드 저 <laughs> 야, 이게 뭐야! 야, 초점 렌즈 방어까지. 무조건 예정. 무조건. 어? 뭐야? 미월님! 아니, 이 사람 잡아야 돼! 미월, 미월, 미월 잠깐만. 아, 죽어도 못 보내. 잠시만 기다려요. 미월씨. 어, 있다. 가지마. 어? 피카츄 옷. 쭈뼛쭈뼛. 피카츄라서? 브이아이피. 우와.
아니, 왜 엘레이드가 아닌 거죠?
<laughs> 그러게요. 아, 아, 메가가 아니잖아요. 근데 바꿔치기. 어? 바꿔치기 하나 더. 더 깔까? 나 이거 많이 하니까. 음, 초록팀 지우자. 나 염색 나 지금 안 해요. 아, 이상한 키친 지워. 에, 안 해. 지지. 지지야, 지지. 이렇게 세 개 있으면 하루에 세 번 바꿀 수 있는 거잖아. 크, 꿀. 자, 이제 어떻게 돼 있을까요? 영영영영영영영영 바이. 야, 아, 행복하다. 행복해. 얼라? 토대북이다. 토대북이 잘 타죠? 어? 스카프네 근데? 어? 스카프 토대북이. 어, 쓰고 싶은데? 별 개수만큼 바꿀 수 있어요?
<coughs> 테라키온이 너무 세니까. 그리고 이것까지 해서 샹델라, 틈새포차의 먹밥, 명상, 도깨비불, 섀도우, 열풍. 좋지. 음, 좋아. 오랜만이네, 틈포. 아이고, 취소된 거야? 고른 건데. 쾌청만 아니면 메로카 들고 가는데. 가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찢어버릴 수 있어요. 가자. 틈새 포착은 대타 출동 같은 거를 뜨는 거죠. 고륙을 내버릴 수도 있다. 예, 크로아님 안녕하세요. 지금 쾌청 열풍을 못 쓰는 게 제가 모래날림이에요. 야거리! 하지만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먼저 때려버리면 돼. 모래날림이니까 버틸 수 있어, 충분히. 아, 근데 저거 <laughs> 물리면은 안 되지. 음, 메가진화. 얼라리? 야, 매마기. 야, 오랜만이다. 데기라스가 보여요. 방어를 썼다? 스톤에지. 빠세! 아이, 아까비. 아쿠아링을 왜 쓰냐? 다음 턴에도 그러면 방어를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안 쓰네? 아이, 아까워. 다이빙. 다이빙이라 하면은, 야, 머리 잘 썼어. 근데 어군이 흩어져 버렸네.
아, 굳이 뭐 바꿀 필요도 없다 이건. 아, 들어와 들어와. 아, 아, 겁나 아프네 이거. 오, 어금 발동한 거 보소. 그래서요? 그래서 말입니다. 지진공격. 이번 판에 나는 일단 포켓몬이 받쳐주니까 거북손 데스. 거북손 대수. 거북손인 대수. 기합구슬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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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나, 아니, 이걸, 이게, 이걸 또 맞아주냐, 얘는? 야, 너 죽고 나 죽자, 어? 빠세! 한 방이죠. 아, 잠깐, 어, 아파. 대검기, 아, thank you. 음, 야, 익숙한 같은, 어? 야, 반갑다. 반가워. <laughs> 이게 바로 너와 나의 눈높이다! 스타팅 대결. 친구 코드 아까 받을 때 다 등록했었는데 뭐 그때 주신 게 아니에요? 오, 고대코뿌리 얘도 참, 참 좋은 친구죠. 음, 모래날림이 저 녀석에게 조금 힘을 불어넣어 주겠구만 이거. 일단 교체. 방어를 썼다. 뭐 그런 걸 다. 부탁이야. 우두의 머릿속에 해줘. 머리통! 아!
아우, 야, 피 가는 것 봐요. 팔십오 데미지 받았어. 에레키블. 음, 반갑소. 뱅크로는 물건은 못 옮겨요. 일일이 교환을 해야 돼요. 굉장히 귀찮죠. 우리의 친구 마기라스. 불꽃펀치. 어쭈. 했겠다. 킹. 어? 쟤 뭐야 저래? 뭐야 저거? 저게 뭐야? 힘껏, 힘껏 펀치인가? 뭐 저런 기술이다.
용녀님의 방어예측 교체에 무릎을 탁, 그럴리가.
제가 예측하면 또 저죠. 크, 상대방의 심리를 모두 꿰뚫고 있는 스톤 엣지. 그림자 분신? 야, 잠깐만요. 인성 에이치피 회복 있으면 스톤 엣지. 명중력이 팔십이에요. 그림자 분신 정도는 가볍게 뚫을 수 있죠. 빠세야! 이것 봐, 인성이다. 큰일났다. 어떡해. 뭘 어떡하긴 뭘 어떡해. <coughs> 어허, 어짜식이 말이야. 일단 도깨비를 한 대 맞고 시작을 하자고 친구. 일단 계속 에이치피를, 야이 사이킥? 기술 <coughs> 야, 공격기가 사이킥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해보자고. 랭업에는 랭업으로 맞서 싸워주는 게 인지상정 도리 중에 도리. 그림자 분신 백날 쓰라 해요. 한 대만 맞추면 돼. 부탁이야. 한 대만 때리게 해줘. 가보자고. 근데 한 대 맞고 <laughs> 계속 빗나가서 피 다 채우고. 나도 그래도 먹밥이다 이거야.
어차피 일 타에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이 타로 잡을 피 정도 명주, 아니 뭐냐, 그 특공을 올리면 되는데, 특방도 올라서 먹밥으로 계속 회복이 되거든요 이거. <laughs> 저 녀석이 그렇게 나오면은 나도 이렇게 나가야지 뭐. 영상 계속 쓰다 보면은 먹밥으로 회복이 될 거야. 게다가 얘는 지금 도깨비불 때문에 간간히 에이치 회복, 에이치피 회복을 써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영상을 육수태 쌓읍시다. 아니 제가 먼저 시작한 싸움이야. 네가 먼저 때렸잖아. <laughs> 급소라면? 음. 됐습니다. 육 랭크 다 썼어요. 섀도우볼은 아쉽게도 뭐, 뭐, 뭐냐, 뭐, 뭐 맞출 수 없으니까 열풍으로. 에이치피가 안 달아. 됐어. 가보자고요. 열풍. 피피 나갔다. 잠깐, 열풍 피피 적지 않나? 마음의 눈 프리저는 아쉽게도 지금 없으니까. <laughs> 잠깐만, 불길해. 이거 약간 분위기가 세지는데? 그래도 맞겠죠, 언젠가. 아무리 피피가 열 개인데 이 중에 한 대 정도는 맞겠지, 이렇게. 제가요. <laughs> 피피가 열 개라 가지고 조금 싸해질 뻔했네. 로! 이름이 로야, 로. 뭔가 분위기 있다. 어? 갸라도스. 갸라도스 마기라스. 얘네들이 약간 이름이 비슷해서 친구 같아요. 게다가 조금 어, 사악하게 생긴 것도 그렇고. 게다가 자기가신이야? 스톤 엣지. 용의 춤을 쓰시겠다!
아예 많이 써보세요. 하참나. 어딜? 켄타로스. 켄타로스는 샹델라로 일단 좀 받아볼까? 샹델라 피해! 기가 임팩트! 아주 가볍게 빗나가고요. 딴딴딴. 오히려 위협이어야 메가일 가능성이 더 높은 게, 자기 과시는 결국엔 속성을 터트려야 되거든요. 특성을. 한 마리 쓰러트리고 메가진화 하지 않는 이상에는 무쓸모인 특성이기 때문에 메가진화 전에 일단 잡고 지나가야 되는 약간 특성을 써먹으려면 그래야 되니까 오히려 메가진화만 단순히 할 거면은 위협이 더 편하죠. 물론 둘 다 좋은 특성이야. 터지기만 하면. 레벨이 비슷비슷하니까 맛이 있네. 그래도 좋아요 지금. 뽐내기 명상 뭐 일단 일명상 정도야 뭐. 지진 사박, 지진 없나보다. 사박 쓴다. 켄타로스 국민기술 지진이 없으시네. 샹델라 특성은 뭐 여러가지가 있죠. 얘는 지금 틈새 포착이에요. 아니 뽐내기 왜 자꾸 쓰시는 거야? 로토니 그림자 분신 쌓았어요? 결국엔 숫자 놀이에요. 맞냐 안 맞냐야. 맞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쓰세요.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나오는 집에 포프디랍 포프디랍. 야, 의외로 샹델라가 활약을 좀 해주는데, 아이고 얘 속이 다 있는데 안 썼다. 속이 다 있는데 일부러 안 쓴 친구다 얘. 깜짝 배기. 음, 아주 좋소. 토대부기는 많이 아파요 마기라스. 어차피 <laughs> 속이단 못 때리니까 속이다 예리한 이빨 내던지기, 그리고 깜짝배기, 그리고 고드름 떨구기 뭐 이런 거 정도 쓰지 않겠소. 스톤 엣지 맞습니다. 이거 도발? 오, 얘 얼음 기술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속이다가 없나?
깜짝 패기! <laughs> 뭐 이런 걸 다. 제가요? 친추 지금 안 받아요. 아까 받을 때 받았거든요. 아쉽게도. 나중에 다음 기회에 교환합시다. 이십육. 기프트숍 드링크집 원 안녕. 아이고.